아이에스에프피는 마이어즈 마이너스 브리그즈 유형 지표 엠비티아이에서 정의된 열여섯 가지 성격 유형 중 하나입니다. 아이에스에프피는 다음과 같은 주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내향적 introverted 아이에스에프피는 내향적인 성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들은 내면 세계에 주로 관심을 가지며 혼자서 에너지를 충전합니다. 사색적이고 개인적인 경험에 의존하여 자신을 이해하고 표현합니다. 감각적 sensing 아이에스에프피는 감각적인 인식 방식을 선호합니다. 그들은 현재의 사실과 세부 사항에 주로 관심을 가지며 주변 환경에서 영감과 즐거움을 얻습니다. 감정 중심적 feeling 아이에스에프피는 감정 중심적인 결정을 내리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들은 자신의 감정과 다른 사람의 감정을 중요시하며 감정적인 연결과 조화를 추구합니다. 인지적 perceiving 아이에스에프피는 즉흥적이고 융통성이 있는 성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들은 계획보다는 현재의 순간을 즐기고 자유로운 상황에서 창의적이고 유연한 결정을 내립니다. 예술적 경향 Artistic Inclination 아이에스에프피는 예술적인 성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들은 예술, 음악, 공예 등 다양한 형태의 예술에 관심을 가지며 자신의 감성과 창의력을 표현하는 것을 즐깁니다. 조용하고 침착함 Reserved and calm 아이에스에프피는 조용하고 침착한 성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과 함께할 때는 주로 수용적이고 평화로운 분위기를 선호하며 소극적인 감정 표현을 할 수 있습니다. 타인에 대한 관심 Concern for others. 아이에스에프피는 타인에 대한 관심과 배려를 갖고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의 감정에 민감하며 상대방의 요구와 필요를 이해하고 지원하기 위해 노력합니다. 아이에스에프피는 예술과 감성을 중요시하며 현재의 순간을 즐기고 실감하는 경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들은 내면의 감정을 중심으로 자신을 이해하고 표현하며 예술적인 표현을 통해 자신을 실현합니다.